이런 장면 첨이다 설레네.
아이고, 2인계 감사합니다.
럭키! 이게 제 가라 거의? 어?
주방당, 아!
나 나와도 돼? 나 나가도 되지? 나 이거 나가도 돼, 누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가도 되는 거야? 다시야?
운영자님.
네.
운영자님, 저 지금 대회 중인데 본캐 추방당했어요. 빨리 좀 풀어주세요, 제발.
저 운전 중인데.
아, 그럼 다른 아이들 할게요.
디코에 남겨주세요.
예.
플러스 2.
플러스 2점. 개꿀 짜라씨! 내 사랑을 받아라.
어.
한 명.
하나? 둘.
두 명. 뒤에 조금 늦게 오는 애 있고, 하나 나랑 십자 똑같이. 표범아, 얘 나한테 오겠다.
나 보는 중. 나이스.
바로 로비로 보내버렸어. 주님 곁으로.
중앙, 중앙! 바로 그.
아, 나 그냥 엠포 들게. 베릴래? 어디로 갈까?
일단은 가장 가까운 거? 카오 쪽으로?
카오? 오케이. 네, 통화하고.
나온다. 핑.
나이스.
붙을래, 이거 누나 그냥?
필템,
담벼락 기절이거든?
아, 얘밖에 없나? 그럼 가자. 응.
살렸어!
응?
살렸어!
하나 더. 화염병 갈게. 기다려봐.
집안. 장벽.
밖으로. 내 쪽.
가자.
담벼락. 담벼락. 나이스. 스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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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르륵.
나 먹었어, 나 먹었어, 나 먹었어, 나 먹었어, 나 먹었어.
바로 바꿔줄게요. 구독, 구독. 소리 들었어? 뭔가?
어, 바이.
그 자식아 같이 쇼부를 치자. 겁나 잘 쏴. 나 피 없고. 하나 더.
들기자.
나이스. 하나는 이쪽이었는데?
씨, 어디서 같이 맞는 거야?
있다. 하나는 이쪽이었는데?
씨, 어디서 같이 맞는 거야?
있다.
와, 나이스. 아, 씨, 미친 새끼가 화살 날려.
어떤 자식이 화다시오.
아, 씨발, 구멍에서.
로빈후드 누구냐? 여기 있네. 야야야야, 얘가 로빈후드. <laughs>
야, 두 발이나 맞았어, 씨.
어제 어디 맞았냐? <laughs> 김밥 옆구리 터지듯 옆구리 오직 터졌네.
야, 안
나 어디 가서 맞고 다니지 말랬지. 단디하자.
인정.
뀨. 와, 사람이 아예 안 보인다.
어, 뭐야? 방금 내한테 뭐 날라왔는데?
또 화살이야?
화살이다.
또 화살이야?
화살이다. 뭐냐?
나 위쪽 한번 보고, 나도 위쪽, 나도 위쪽.
아닌가? 프라이팬인가? 씨, 오늘 산업에 그 로빈후드가 많아. 야, 너지?
어? 나 아니야.
니가 프라이팬 던졌지?
나 달려있잖아, 엉덩이에. 누나 집에서 복귀 뛴다.
언니가 다시 먹은 거 아니야?
쏘자! 쏜다?
어디? 먼저 쏴. 아, 이걸?
나무 뒤. 어, 씨발, 내가 너무 못 쏜다. 나이스.
나머지 하나 기자. 하나 더 어딘데? 나 저기 잘 안 보여.
복귀 아닌 것 같은데?
북캠 아니야? 하나 여기 있거든?
살짝 우측으로 벌려서 바꿔 먼저 약간 꽂는 식으로 해볼게.
어.
빠졌다? 나도 붙을게.
밖에 있다. 왼쪽으로.
왼쪽으로 빠졌어. 왼쪽 장벽, 왼쪽 장벽.
확인.
왼쪽 모서리, 왼쪽 끝에 모서리.
담벼락, 담벼락.
아, 꼭 갔어. 나이스. 주변 붙는 거? 바로 주변 체크, 주변 체크 바로. 힐 한번.
이 자식 어디서 쏘는 거야? 집 맞지, 이거? 아, 확인. 뭐야?
누나 막로, 막로. 막로 하나.
총 왜 이렇게 안...
핑 막로.
핑막루? 아, 확인.
어, 핑 막로. 꼬라면 바로 눕힌다.
그거 막루 좀 봐줄래, 그러면?
아, 막로 볼게, 막로 볼게, 막로만 볼게.
씨발, 오늘 GMR 샷발 숨졌네.
괜찮아, 괜찮아. 넘어갔어. 안 돼. 나 뒤에. 나 뒤에, 나 양각. 나이스. 아닌데? 나도 같이 붙어 쉬어본다.
막루 기절이다. 죽었는데, 막루?
어, 진짜? 누나 살짝 그럼 내 쪽으로 빠질 수 있어. 내 이쪽 막로에서 같이 하자.
막루를 두 명이서 있을까?
어, 내 자리 봐. 내 자리 좋아. 와봐, 와봐. 여기 두 마리.
좋은 거 아니야?
1번 두 자리. 아니, 두 마리.
두 자리 확인. 야, 근데 저기 C4 설치하고 오면 안 돼? 좀 죽여버려, 그냥. 야, 호범아.
여기 창고 하나 붙었고, 어.
호범아, 작전명.
어.
저기에 C4를 설치하러 간다.
세 마리인데?
작전명, 어떤데?
아니야, 나와.
고민했어, 방금?
우리 자리 1등, 우리 1등 자리. 위에 킬 먹을 수 있다.
어.
아, 씨발. 예비창.
아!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아, 존나 괴롭히네?
죽여버려, 그냥.
아, 길리 내려왔다. 누나, 서로 반대씩 보자. 내가 반대 능선 볼게. 누나 북캠 안쪽 봐줘.
어머, 보여. 존나 뛴다. 어! 보르크!
기절, 기절, 기절.
보르크샤. 보르크샤.
아, 씨발, 터치돼, 터치, 터치. 터치돼. 나 우측에서 봤어, 이거는. 같이 쏘자. 보이지?
어디?
끝.
효범아, 우리 바로 앞에.
나 힐.
여기. 아! 아, 와다지. 아, 존나 아파요. 뭐 오는데? 건드지 마.
우측 3층 집 라인에 있어? 지금 여기 두 명 있지?
그쪽에서 하나 날라왔는데, 내한테 총? 한 대. 보인다. 에이, 야려보는 중.
보고 있다, 오른쪽. 오른쪽 보고 있다. 집에서 나와야 돼?
나이스.
누나 오른쪽 째줘, 오른쪽 째줘, 길리 째줘, 오른쪽.
아.
오른쪽 길리 라스트랑 여기 카구. 이쪽 카구.
길리, 길리 오른쪽 1층에 있어.
1번.
술탄 들어와.
밑에 붙었다, 나무.
폭 하나 더 들어오겠네.
Last 길리, last 길리.
나이스. 길리 아직 집안에. 집안에. 나온다.
라스트야, 라스트야, 라스트.
아씨. 기다려봐. 존나 열받네.
C4, 갔다 째고 올게.
갔다 온다. 나왔다.
나이스! 집중 존나 했다, 씨. 그냥 모든 카운, 킬 카운트 다 했어.
나이스.
이볼 다 들어와. 아, 그래 집중했다.
나이스.
나 붙는다. 나이스.
하나 더. 나이스. 있다.
아, 나이스. 감사합니다.
나머지 하나 어디야?
나이스.
아!
킬.
나왔다.
나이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
첨가할게요. 내
저기 있는 병아리 좀 봐. 저기 있는 병아리 좀 봐. 병아리 삐삐요, 병아리 삐삐요, 병아리 삐삐요, 병아리 삐삐요, 삐삐요, 병아리 삐삐삐삐요. 저기 있는 암탉 좀 봐. 저기 있는 암탉 좀 봐. 아자.